창녕군은 외국어 교육특구로서 글로벌 창의인재 육성을 위해 최종 선발된 관내 초중학교 성적 우수자 16명을 대상으로 5일부터 22일까지 해외 어학연수를 실시합니다. 2주간의 과정으로 실시되는 이번 어학연수에는 창녕 외국어 교육특구 특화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며 MIT대학교, 하버드대학교 등 세계 최고의 명문대학들이 즐비한 교육도시인 미국 동북부 보스턴 일원에서 실시됩니다. 연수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연수 효과 향상을 위해 창녕 영어마을에서 지난해 12월 26일부터 8일간 사전교육을 실시했으며 미국에서는 홈스테이 형태로 문화체험과 현지 학생들과의 교류를 통해 선진 문화를 습득하고 대한민국의 우수한 문화를 알리며 창녕군 홍보대사 역할도 함께 수행할 예정입니다. 군 관계자는 청소년 해외 연구에 대한 학부모와 학생들의 관심이 해마다 높아지고 있어 관내 초중학생들의 영어 실력 향상과 학습 동기부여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신보람 기자입니다.